여드름 고민 참 많으시죠? 오늘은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, 치료법에 대해서 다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원장 심성무입니다. 피지량이 많고 모공 탈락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점들이 여드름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드름 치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약물 치료, 시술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약물 치료로 한다고 하면은 먹는 약 같은 경우에는 피지 억제제, 항생제 이런 약들이 있고요. 시술로 이제 치료를 한다고 하면은 모공이 잘 탈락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모공을 열어서 그 모공을 좀 청소해주는 필링 같은 시술이 필요합니다. 피지 억제에 대한 시술도 필요합니다. 피지 억제를 위해서 레이저를 이용해서 이제 피지 억제하는 그런 치료를 할 수도 있고, 염증에 대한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PDT 그런 시술이 있고요. 세균들을 죽이고 염증을 좀 억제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시술입니다. 좁쌀 여드름, 면포성 여드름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. 모공을 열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일단 약물 치료를 한다면 피지 억제제 처방을 해드리게 되고요. 화농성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피지 억제제, 항생제 그런 약물 치료를 할 수 있고요. 압출 및 염증 조사 이런 처치를 좀 받으실 수 있고요. 필링, PDT 관리들이 이제 좀 같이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. 흉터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으로 인해서 이제 색소 침착이 남은 경우에는 토닝 같은 시술을 통해서 색소 침착을 좀 옅어지게 만들어 줄 수 있고요. 여드름을 제때 치료받지 않는다면 흉터나 색소 침착 등 문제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피부과에 방문하셔서 치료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부터 치료법까지 모두 말씀드렸는데요. 많이 도움 되셨나요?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